저는 그냥 더 포기할 곳이 없어서 죽을 만큼 노력했던 사람일 뿐이지 잘났거나 뭔가 머리가 좋거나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선택했던 방법은 뭐냐면 학원은 못 다니지만 지금 저희 학원 같은 학원이 있었어요. 그 학원 시간표를 들고서 혼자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지금으로 치면은 아마 프리패스처럼 제일 싼 거 그런 거를 하나 이제 친구처럼 친구랑 같이 그런 거를 이렇게 구입을 해서 그거를 철저하게 따라가는 거예요. 정말 철저하게 따라가는데 그거를 흉내내기 위해서 제가 첫 번째로 한 게 뭐냐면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 안으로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 혼자 하면 도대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야 하는지 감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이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사람들 중에서 가장 열심히 하는 그 공간 안에서 마지막까지 했어요. 화장실을 가도 애들이 어떤 선생님을 평가하고 책을 얘기하고 시험 경향을 얘기하죠. 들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보여요. 그러면 쟤를 따라가면 붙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아침에 오면은 친구 없었어요. 여러분, 저 친구 다 버렸어요. 친구 다 버렸고 핸드폰도 버렸고 핸드폰도 없앴었어요. 컴퓨터 당연히 없고 혼자 지냈어요. 혼자 밥 먹고, 그죠? 혼자 이렇게 머뭇머뭇하면서 이렇게 엿듣고 다니면 사람들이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 열기가 저한테 전달이 돼서 외롭지가 않았어요. 여러분 생각에는 친구랑 같이 있으면 안 외로울 것 같죠? 이거는 합격할 때까지 해결되는 싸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친구랑 같이 시험장 못 들어가잖아요. 그죠? 되게 웃긴 게 여러분, 합격하면 모든 게 회복이 되는데 너무 길어지면 있던 친구도 떠나가요. 그러니까 혼자 되는 거를 절대로 두려워하시거나 절대로 쪽팔려 하시면 안 돼요. 되게 열심히 하고 혼자 씩씩하게 하는 사람들을 멋있게 생각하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지 않아요. 저도 몰랐는데 제가 서울대 법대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어요. 저는 경영대인데 거기 법대 도서관에서 공부했거든요. 그럼 여러분 생각이 어떤 거냐면 고등학교 한 반이 있는데 걔네가 삼 년 동안 같이 다니고 있어요. 근데 어느 날 문득 어떤 여자애가 와서 앉아있어. 근데 걔가 누군지 아무도 설명을 안 해줘. 근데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고 정말 무서워. 사람들이 처음엔 놀래서 저를 쳐다보다가 나중에는 경이롭게 쳐다봤대요. 아, 너무 존경스럽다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처음엔 미쳤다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그렇게 된 거죠. <laughs> 장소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장 열심히 한 사람들이 자꾸 육안으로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다 보면은 슬럼프를 탈 거예요. 슬럼프를 타고 돌아갔을 때 그 기운 안에 다시 빠져들거든요. 그리고 나만 겪는 슬럼프가 아니라는 게 보여요. 그렇게 열심히 쟤는 절대 그만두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애도 한 오 일 동안 얼굴이 안 나타나다가 노랗게 돼서 나타나는 걸 보면서 아, 저번에 겪은 내 슬럼프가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었구나. 쟤도 겪는데 그럼 나도 겪겠다. 그 기준이 자기한테 세워지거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가 이렇게 진짜 친구 말고 그러니까 옆에 앉은 애, 열심히 하는 애, 걔가 책 페이지 넘어가는 거 보면서 아, 내가 약간 많이 느리구나. 좀 더 속도를 내야겠다. 그러니까 나 혼자라면 너무 힘들다고 느껴졌던 게 여러분 다 같이 하고 있으면 안 힘들고 그게 당연한 게 돼버려요. 제가 공부를 아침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했거든요. 제가 일단 제 생활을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일곱 시 셔틀을 타요. 제가 몇 분 만에 준비를 한 거죠? 십오 분. 무슨 얘기죠? 다 하고 잔 거예요. 다 씻고 다 옷 입고 양말까지 신고 가방 줄 잡고 잔 거예요. 바로 튀어나가려고. 여러분 공격, 공격, 공격적으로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샤워하고 밥 먹고 책상에 앉는 데까지 두 시간 걸려버리면 그날 날아가요. 아침에 아무 생각 안 들 때 반사적으로 가서 책상에 앉으셨을 때가 가장 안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나 샤워해야지 기분 깬다 그런 분들은 씻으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면 무서웠어요. 그날 하루가 너무 무서웠어요. 어떻게 일어나야 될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어요. 자신이 없었어요. 굉장히 나약한 사람이에요. 그런 면에서. 자신감 있고 잘한 타입이 아니었다니까요. 어떻게 일어나서 내가 저 책상까지 도서관 가서 앉아야 되는지가 무서웠기 때문에 그 동선을 굉장히 짧게 만들었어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씻지도 않았고 올라가면서 대충 선크림 바르고 이제 파우더 같은 거 바르고 앉아요. 그럼 그렇게 힘, 그렇게 희생해서 앉은 아침 일곱 시에 화장실 한번 가겠다 일어나고 손 씻겠다고 일어나고 아침 먹겠다고 일어나고 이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아침 일곱 시 십오 분, 거의 이제 책 펴고 앉으면 십오 분이니까 그때부터 열한 시 십오 분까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물티슈 가지고 앉았고 먹을 바나나랑 우유 가지고 앉아 다 싸놓고 잔 거예요. 일어나지 않았어요. 의식적으로. 왜냐하면 일어났다 앉으면 흐름이 깨져요. 여러분은 그렇게 쭉 앉아있는 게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앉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쭉 공부했고 그 다음에 열한 시 십오 분이 되면 저는 혼자서 열한 시 십오 분에 밥을 먹으러 갔어요. 왜냐면 혼자 다니는 건, 아, 왜냐면 학교니까 그래도 신입생들이 옷 이러고 입고 오는데 나는 추리닝, 항상 추리닝이었거든요. 추리닝밖에 없었으니까. 근데 너무 다니기가 민망해서 어, 고시, 거기, 그래서 열한 시 십오 분에 가서 딱 십 분 만에 밥을 먹고 열한 시 삼십오 분에 다시 앉아요.
그리고 공부를 합니다. 그럼 한 십 분 하면은 졸려요. 졸려요. 그리고 애들이 한 열두 시쯤 들어오는데 저는 그때까지 자요. 그럼 저 열두 시부터 공부합니다. 그럼 애들, 애들 열두 시쯤에 막 열두 시 반에 와요, 사실. 열두 시 반에 들어오더니 애들은 한 시 반, 두 시까지 자는 거예요. 얼마나 시간을 많이 버는지 아시겠어요? 제가 학원을 아르바이트 하면서 다녔다 그랬잖아요. 학원 가는 시간 되면은 중간에 일어나서 갔다 와주고 돌아와서 바로 열한 시까지 공부하고 그때도 한 번도 안 일어났어요. 사실은 한 번도 안 일어날라 그랬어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이거를 맨날 삼백육십오 일 했다는 건 아닙니다. 중간중간에 크게 슬럼프가 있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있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방에서 아침에 나오는 걸 실패한 날이 있었어요. 그러면 진짜 이틀 가요. 이틀 동안 못 나와요. 이틀 동안 울면서 있어요. 일단 놓치기, 시, 놓치기 시작한 게 너무 아깝고 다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합격하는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렇게 울다가 어차피 나는 도망을 못 간다는 걸 깨닫고 울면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공부 장소가 중요한 거라고. 항상 익숙한, 항상 열심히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에 앉아서 사실 책상에서 엎드려서 두 시간 정도 더 울었어요. 속상해서. 얘는 열심히 했는데 나는 못했구나. 두 시간 있다가 딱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게 웬걸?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슬럼프 오면 몸이 바닥난 거예요. 슬럼프는 항상 있는 거니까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무조건 올라가요. 이해되시겠어요? 내가 너무 다운될 때 그 다음은 올라가는 걸 기억하세요. 내가 다운되는 건 내가 정말 열심히 했다면 괜찮아요. 물론 그 순간 너무 괴롭겠지만 여러분 그거 누구나 그래요. 제가 왜 느꼈냐면 그렇게 제가 이제 슬럼프를 겪고 이제 공부가 하, 높이 하늘을 치고 있을 때 거기 열심히 하고 있던 애들이 사라져요. 그리고 걔네가 삼 일 있다 와요. 보면 알아요. 아, 쟤 슬럼프였구나. 근데 저는 알아요. 걔 합격할 거. 걔도 알아요. 저 합격할 거. 같이 다 합격했어요. 거기 있던 사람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가 어때야 돼요? 완전 긴장 속에 지나가야 돼요. 정말 터져버릴 것 같은 긴장 속에 하루하루 조심스럽게 살얼음 밟고 지나가듯이 외줄 타듯이 떨어지면 슬럼프 탈까 봐 무서워서 한 걸음 한 걸음. 심지어 저는 말도 줄였습니다. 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말을 하지 않았어요. 말을 하면 자꾸 고민이 생기기 때문에. 이해되시겠어요? 시험 당일 너무 빨리 옵니다. 저 제가 합격하는 날 제 옆방에 있는 여학생의 울부짖는 소리 들었어요. 이 지금도 잘 잊혀지지 않아요. 정말 서럽게 동물처럼 울었어요. 저는 그걸 일 년 전부터 생각했어요. 나 여기서 떨어지면 나 그날 그렇게 울 텐데 그렇게 울 때 뭐가 나한테 위로가 될까?
어차피 여러분 승패는 나옵니다. 그때 웃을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울면서 지내세요.